오프프라이스 스토어 신세계 팩토리 스토어가 국내 패션업계를 위한 상생 도우미로 나섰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지난해 국내 패션업계는 영업환경 악화로 힘든 시기를 보냈는데요. 영세 디자이너 브랜드는 더욱 큰 부담을 안고 있어 이들을 위한 상생에 나섰습니다. 총 10억 원에 가까운 물량을 대규모로 매입하여 직접 판매까지 도맡고 있는 것인데요. 이렇게 사들인 제품들은 신세계 팩토리 스토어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선보이게 됩니다.
소규모 디자이너 브랜드는 신세계 팩토리스토어의 다량의 재고를 매각함으로써 단기적인 자금 확보가 가능하고 안정적인 이월 재고 판매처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신세계 팩토리스토어는 양질의 브랜드를 좋은 가격에 고객에게 소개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내 유명 패션업계의 니트 수석 디자이너였던 정수미 대표가 만든 브랜드 수미수미는 매출 부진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던 중 팩토리 스토어와 손잡고 2년차 이상 재고를 전체 매각해 숨통을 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캐시미어 니트 브랜드 리플레인 또한 신세계백화점 입점은 물론 유명 온라인몰에서도 입소문이 났지만 2월 재고 소진의 부담을 느끼고 신세계 팩토리 스토어와 손잡았습니다. 현재 신세계 팩토리 스토어에서는 신세계 분더샵 제품부터 국내외 유명 100여 개 브랜드의 2월 상품들을 30에서 80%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패션 트렌드를 선도하는 것은 물론 중소기업과의 상생까지 힘쓰는 신세계 팩토리 스토어에서 스마트한 소비, 득템의 기회를 잡으세요.